식목일을 앞두고 나무 한 그루 심었습니다. 이게 화이트 핑크 셀렉스라고 라는 나무라고 얘기하더라고요. 그 나무 파는 아저씨가. 아우, 이거 좀 몇, 몇만 원 줬는데 근데 기분은 좋습니다. 어느 정도 좀 가꿔줘, 가꿔가지고 좀 판매를 했기 때문에 모양은 조금 이쁘더라고요. 동그래가지고 동그래가지고 집 들어가는 대문 앞에다가 심었는데 아, 이뻐요. 보람을 느낍니다. 아, 정서가 메말르고 있었는데 나무 한 그루 심으니까 다시 살아났습니다. 아, 이쁘다. 나무가 균형이 쫙 딱 잘 잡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제 전지게, 전지 이제 여기를 이제 우산, 우산 마냥 동그랗게 이제 모양 바꿔야죠. 아, 이쁘다. 끝.